환한 대낮이가 못되고 깜깜한 등불 속에 가는 것 같이 그때는 자기가 얼음했다 컴컴했다 그 말이야. 그런 말을 하니까 지금은 대낮에 환해졌다 그 말이라. 혈이운 이해하라니 풍혈 스님이 네가 알았다 그렇게 했다. 자도하라 시계 신마도리요 또한 이르라 이게 어떠한 도리냐. 그 알았다는 게 어떠한 도리냐. 자승이 도래지도 뭐가 당초시 여 등영이 행상사라 하거늘 인심하야 풍열이 변향타도 대이해야라 하느뇨. 다못 모갑이 그 중이 말하기를 당초에 그때에 여 등영이 등불 그림자 속에 가는 것과 같이 상사하다. 등불 속에 얼음한 컴컴한 속에 가는 것 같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풍열은 그의 곧 그 사람에게 향해서 이르기를 이해하라, 네가 알았다 그렇게 하느냐. 지금은 그러니까 대낮이 환히 됐다 그런 말이라. 그때는 등, 등 속에. 후래 뒤에 취암 스님이 염해 이 법문에 대해서 잡아 이르되 남원이 수연 운주 유학이나 남원이 비록 그러이 그 헤아림을 유학 저 장수가 저 전지에서 그 휘장 속에 가만히 있지만은 죄다 지휘를 하고 있, 있는 것 같이 남원이 남원이 그 그렇게 법문한 것이 장수가 유학에 있는 것과 같이 그와 같이 하나 쟁나 토광 인의하야 지음자소 땅은 넓은데 사람은 없다고 말이야. 드물어. 지음자소 아는 사람이 적어 그 중이 깨닫지 못했다고 말이야. 그런, 그런 것과 같다. 풍열이념은 거기에 대해서 풍열 스님이 잡아 이르되 당시에 대타개구하야 그 중이 그 남원 스님이 출탁 동시용 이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남원이 작가는 불철탁이니 절탁하면 동시실이다. 작가는 절탁하지 아니하나니 절탁하면 함께 다 실수다. 그렇게 말한 그때 그 학인이 이것은 내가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랬거든. 그, 그, 그걸 기다려가지고서 그와 같이 당시에 대타 개구하여 타가 입을 여는 걸 기다려가지고서 벽벽 현타하고 마구 등을 쳐버리고 곧 쳐고 간타 자마생이라 아니라 그 막 후려갈 것이지 거기에 문답을 네가 의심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해가지고서 자꾸 그 남은 스님 했다고 말이야. 그때 한마디 할 때 쳐버려야 하는데 학인이 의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쳐버려야 하는데 그렇게 치지 아니하고 자꾸 문답을 했다고 말이야. 그 벽벽 현타하고 그냥 바로 등을 쳐버리고 간타자마생이라 하니 타가 어떻게 하는가 본다 하니 약견차공안인된 이 공안을 볼진된 편견자승여 경청상견천이라. 이 남원스님 법문한 거, 풍요스님 법문한 걸 잘 보면은 이 중과 경청스님 서로 만나가지고서 문답한 것을 잘 본다. 죄인 자마생 면득타도 조리한 거. 여러 사람은 말이지 죄인은 어떻게 하여서 저 경청스님이 조리아니라고 이런 것을 면할 수가 있느냐. 조리한 경청스님이 이 조리한 중님, 저 멍청한 놈이다, 촌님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놈이다. 이와 같이 한 것을 어떻게 면하겠느냐. 서의로 쓴 바로 설두 애타도 조리하나야. 그 쓴 바로 설두 스님이 타가 조리하니라고 이 멍청한 놈이라고 이른 것을 잘 참 좋아해서 사랑해서 이 아래에 곧 송출이라 송을 해냈다. 송을 지어 지셨다. 오늘 법문은 그 보통 말은 쉬운데 참 깊어요. 이게 깊어. 이 깊어서 여러분이 구경에 가서 참으로 확실히 그 자리 가서 팔팔팔 자유자재하야 이걸 아는 건데, 그 여러분이 잘 정진을 해서 이와 같이 걸림이 없이야 되겠어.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십육 층 경청스님한테 어떤 학인이 묻기를 내가 그 알 속에서 쪼으니 스님은 바깥에서 쪼아주십시오 그랬거든. 그러니까 경청스님이 도리어 삶을 얻었느냐, 네가 살았느냐, 지금 살고 있느냐, 살아있느냐. 그러니까 스님이 말씀하기를 만약 살지 아니할진댄 사람의 그 괴의 웃음거리가 됩니다. 웃음거리를 만납니다. 그래, 웃음거리가 됩니다. 살지 않았으면 내가, 내가 살아있으니까 그렇게 안 한다. 그렇게 대답. 그러니까 경청스님이 이르기를 이 촌놈, 이 멍청한 놈아 그랬어요. 거기에 이제 송을 했는데 이게 줄탁지기라고, 경청스님은 줄탁, 참으로 그 자리에 있는 그 명한 그러한 스님들이 서로 법거량하는 그 자리를 말하면 줄탁이다. 서로 그 자리에서 쫓고 쫓는 그런 줄탁 기, 기, 기틀이다 할 수가 있어요. 경청스님은 유명한 줄탁 그 법문을 이와 같이 한 스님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송하기를 고불류 가풍이라, 옛날 부처가 가풍이 있다. 그래. 옛날에 그러한 줄탁이, 줄탁이 그, 그러한 법문이 가풍이 있다. 그건 뭘 말하는 거 아니? 석가여래께서, 우리 부처님 석가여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시자마자 천상천하유아독존이다. 하늘 위나 하늘 아래나 내가 가장 높다, 훌륭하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운문스님이 그 후에 운문스님이 말씀하기를 내가 당시에 있었으면은 그 부처님 천상천하유아독존이라고 사자유하는 것을 후려갈겨서 타살해서 쳐 죽여버려가지고서 개 죽었다. 개 씹어먹이겠다. 이런 법문, 이건 참으로 다른 종교에 없는 활발활한 인간 본분 그 본래 면목 자리에서 아무것도 걸리지 않냐고, 어디든지 의지하지 않냐고, 활발활 자유자재하게 이와 같이 살아있는 그러한 불법 그 깊은 경계예요. 그게 이제 고불류 가풍이다. 맨날 부처가 그러한 가풍이 있다. 이와 같은 그 첫째 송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경청 스님도 그러한 그 대기대용 그러한 법문을 여기에 한 것이니와 똑같이 옛날 부처도 그러한 가풍이 있다. 고불류 가풍이라. 고불리 가풍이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거기에 착을 붙이기를 언유제이라 말이 오히려 귀에 지금 쟁쟁하게 있다. 귀에 있다. 그러니까 그 자리는 말이지, 고불가풍이 있는 그것이 지금 당장 이 자리, 내가 말한 이 자리, 말을 듣는 이 자리, 여기에 쟁쟁하게 분명히 당당하게 있다고 말이야. 언유제이라 말이 지금도 그러한 가풍이 지금 있다고. 천고 방향이라. 천고의 방향이다. 천고의 만고의 이건 참 그 모범이다 그 말이야. 모범. 그러한 그 서로 줄타 쫓는 그러한 법거래한 그것은 천고에 둘도 없는 근본 그 본분 자리에서 하는 그 모범적이 된다. 막방서가 열애 서가노자 현이라. 서가노자를 비방 아니하여서 좋다.
그러니까 그 부처님 그 자리, 우리 본분 그 자리, 그 자리는 가풍이 있다. 뭐 법문을 서로 줄탁지기로 잘했다. 그 말도 벌써 띠꺼리야. 그 말도 붙일 수 없는 그 자리인데 고불유 가풍이다 그따위 소리를 하니까 그 부처님 그 자리는 그것도 없으니까 부처 노자를 비방 아니하여서 좋다. 그 말이야. 그 자리는 가풍이 있다고 말할 수도 없는 자리다. 그 말이야. 뭐라고 할 수 없는 자리야. 음. 대양조 편박이로다. 대양해가지고서 서로 비방하고 깎아내리는 그것을 만났도다. 서로 법을 거량해가지고서 그렇게 비방하고 깎아내리는 상대를 죽여버리는 그러한 무서운 것을 만났다. 그러니까 그 부처님이 탄생하시자 천상 천하유아독존이라고 하니까 운문스님이 그때 내가 있었으면 타살해서 쳐 죽여가지고서 개에 주어 씹어먹이겠다. 이런 그렇게 부처님도 죽여버리는, 깎아내리는, 아주 비방하는 그러한 것이다. 그게 참말로 운문스님이 부처님 그 본분 그 자리, 우리 본분 그 자리를 살려서 부처님 은혜를 오히려 훌륭하게 잘 갚았다는 거예요. 보통 상식으로 보면은 그럴 수가 있느냐? 부처님을 대해서, 훌륭한 부처님을 대해서 그와 같은 험한 짓을 할 수가 있느냐? 그렇게 하겠지만은, 상식적으로는 그와 같이 말하겠지만은, 우리 본분 자리에서 보면은 참말로 부처님 법을 살린, 부처님 은혜를 살린 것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비공이 의심하여 각제 산성수리요. 비공이 그 콧구멍이 어째서 도리어 내 손가운 손 속에 있느냐. 그러하니까 이와 같이 이 원오스님 자거에 말하기를 이 죄다 내가 여러 조사들을 콧구멍을 꿰가지고서 내가 그냥 잡아 마음대로 한다 그 말인데, 어쩐 말이냐 하면은 이 원오극근 선사가 말하기를 그 설두스님 또는 부처님이란다든가 이러한 콧구멍, 경청스님이란다든가 콧구멍을 꿰서 마음대로 그와 같이 한다 그 말. 그러니까 다른 종교는 없어요. 이것이 이제 이와 같이 설두스님이 송을 한 것이 깊고 깊은데, 그 설두스님이란다든가 모든 스님, 부처님이란다든가 운문스님도 내가 콧구멍을 꿰가지고서 마음대로 자유자재하게 내가 끌어 댕긴다. 그 말이 죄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보면은 참으로 어디든지 걸리지 않고 의지함이 없이 자유자재하게 생생한 활발활한 그런 자리라야 그게 옳은 불법이지. 그게 그, 그 자리에서 보면 부처님도 콧구멍을 꿰서 내가 자유자재하게 한다. 이러한 깊고 깊고 높고 높은 그런 경지는 조사선밖에 없어요. 팔봉대 십삼이라 여덟 방맹이가 열여섯 방맹이에 대한다. 그래서 팔봉이 여, 여덟 방맹이가 십삼에 대한다. 그러니까 여덟 방맹이, 적은 방맹이가 십, 여섯을 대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적은 것이 큰 것을 대해서 자유자재하다. 그 말이니까 설두스님이 이러한 그 법문이 죄다 그 자유자재하다. 그 조그마한 법문이라 하더라도 여러 큰 여러 가지 그 큰 것을 자유자재하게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보여야 해요.
그 설두 스님은 이와 같이 여기다가 송을 한 것이 조그마한 법문 같지만 큰 것을 자유자재하게 하는 그러한 팔봉이 십삼에 대한다. 큰 것도 부처님이나 여러 조사도 자유자재하게 그와 같이 콧구멍 열개에서 자유자재하게 하는 그러한 큰 그러한 경지다. 이 자마생고 네가 어떠한고. 그러니까 이 그, 그 자리가 너는 어떠하냐 이렇게 죄다 거기에 살펴보라. 그 자리를 살펴보라 이렇게 한 말이에요. 뭐냐, 방 방과 일착이라. 방과 일착이라. 한 수를 놓아 지내버렸다, 지냈다. 그러니까 그 설두 스님이 그 서로 법문 거량하는데 비방하고 깎아내려 그렇게 무서운 법문을 했다 하는 것도 그 법문짜리, 그 날카로운 법문짜리 운문 같은 그러한 그 그렇게 훌륭하게 나와야 할 텐데 어찌 그러한 말로 식구로 그렇게 시원찮하게 나왔으니까 본분 그, 그 자리에서 자유자재하게 그러한 처부시는 그러한 일착을 놓아 지냈다. 그렇게 시원찮하게 했다 그 말이야. 설두스님을 그렇게 눌러버리는 법문이다. 편타하다 곧 치다. 그러니까 그건 참말로 그 자리를 누구라도 서가야래라도 운문이라도 죄다 또 이 설두스님이라도 이 자리에서는 곧 쳐버리겠다. 그 어떠한 경지겠어요. 참말로 그 자리에서 활빨빨 나오는 그러한 아주 번분 초려다. 자모불상지라. 그 아들과 어머니가 서로 알지 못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아들은 달걀 안에서 쫓고 어머니는 달걀 밖에서 쪼아서 그 새끼가 나오거든. 새 새끼가 나와. 그렇게 나오는 게 또 법문도 그러한데, 그런데 애미는 아들에 대해서 무슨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애미는 아들에 대해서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새끼는 어머니에 대해서 무슨 생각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무심경지에서 그걸도 알지 못하지만 천연히 자연히 걸림없이 하니까 자모가 불상지라. 그렇게 서로 쪼아도 또는 서로 법문을 여러 가지 훌륭한 법문을 서로 해도 거기에 아무 하는 자체가 없어. 걸림이 없어. 한다는 생각이 없어. 집착이 없어요. 걸림이 없어. 그러한 것이 우리 본분 자리지 뭐가 한다. 다른 것은 뭐 한다는 자체가 다 있어. 그 자리는 자체가 없으니까 아들과 어머니가 서로 알지 못한다. 그래서. 그런데 이미 서로 알지 못할진된, 그 착어를 알지 못할진된 어째서 위신망하야 가규 줄탁 천연고, 어째서 도리어 줄탁 쫓고 쪼는, 새끼가 쫓고 애미가 쪼는 그러한 천연이 그러한 그 법거량이 있느냐. 그 자리는 그렇게 쫓고 뭐 쫓는 그러한 것도 웃는 자리에서 말하니까 그따위 또 어찌 있겠느냐. 시수동 줄탁이리요. 이 누가 한 가지 쫓고 쪼임이리요. 그 자리는 쫄 수도 없는 자리니까 이 누가 한 가지 쫓고 쫓는 것이리요. 그렇게 해서 백작세라. 이 설두스님이 이러한 송을 잘하지만은 그 자리에서 보면은 백작세라. 그게 벌써 다 부서져 버렸다. 설두스님 그따위 소리 하는 것은 그 자리에서 보면 용납할 수가 없어서 부서져 버렸다. 백작세라. 백으로 죄다 부서져 버렸다. 노바심절이로다. 이와 같이 참으로 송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 중생을 죄다 위해서 간절히 노바심절 자비심으로 그와 같이 하는 것이로다.
차막 자기 나라 또한 그릇 인증하지 말라. 그래서 그 설두 스님이 뭐 줄탁지진이 여러 가지 훌륭하게 송을 하지만은 그따위 짓도 그 자리는 할 수가 없는 자리인데 그러한 것을 하지 말라. 막 자기 나라. 탁, 각, 그래서 송을 탁 쫓고 그러니까 깨닫는다 그랬거든. 쫓는단 말은 그, 저, 경청스님이 네가 살았느냐 그랬거든. 그 스님이 쪼아주십소서 그러니까 네가 도리어 살았느냐. 그게 이제 탁이라면 그 스승이 쪼은 거야. 각 그래 깨달았다. 깨달았다 하는 것은 그 중이 말하기를 네가 살았느냐 그러니까 내가 살지 아니하실진된 사람이 웃음거리가 됩니다 한 것이 각이다 그 말이야. 그러나 그 각이 참으로 본분자리에서 보면은 활발활하게 살아나온 말이 아니야. 이것을 잘 살펴야 해요. 그게 참 살피기 어려운 대목이야, 그게. 도제심마오 무엇을 말하느냐? 그 자리는 그러한 말도 할 수 없는데 조금 뭐 깨달았다 그런 것이 할 수가 없는데 왜라고 말하느냐? 그 자리는 참말로 제일기상에서 말하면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그 자리인데 그 따위 소리를 또 하느냐? 도심하오 무엇을 이루는고? 낙제 제이두라. 그 자리는 참말로 매라고 말할 수도 없고 쪼을 수도 없는데 그런 쫓는다 뭐 이렇게 제다 말을 하니까 제이두에 제이 둘째 첫째가 못되고 저 아래 둘째에 떨어져 버렸다. 잘못됐다 그 말이야. 유재가 이라 그 스님이 네가 살았느냐 그러니까 그 살지 아니하시면 웃음거리가 됩니다. 그 따위 말을 한 것이 그 껍질 속에 있다. 오히려 껍질 속에 있다.
그러니까 합을 출출 내어 어째서 나오지 못하는 거, 그 껍질 속에 있지 아니하고 참말로 사자가 막 애미한테도 막 달려들는 그러한 그 활발활한 그러한 것이 돼야 되지. 그와 같이 그 스님은 그 내가 살지 아니하시면 웃음거리가 된다. 그와 같은 그 현찮은 소리 하면은 어찌 껍질 속을 벗어나지 못하니까 어찌 나오지 못하느냐. 중조박이라 거듭 침을 만났다.